대한민국에서 중고차 사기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차신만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중국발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 그 어느 때보다 일자리에 대한 절박함이 가득한 이때, 정년 걱정도 없고 상사에 대한 스트레스도 없고 일하는 시간도 자유롭고 내국인뿐 아니라 외국인까지 월 오백만 원의 고소득을 올릴 수 있다는 달콤한 구인 광고로 사기를 쳐대는 지입차 분양 사기 수법. 지입차 분양 사기를 당한 대다수의 피해자들은 경찰에 고발해봤자 사기죄가 안 된다는, 도움을 받을 수 없다는 그런 결과에 싸움을 포기합니다. 안타깝지만 그것이 현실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피씨의 사례는 특별합니다. 경북 포항에 거주하는 피씨는 지난해 십일월 자신의 아들이 삼 점 오 톤 윙바디 지입차 분양 사기를 당한 후 지금까지 해결을 위해 분투 중에 있습니다. 차신만만 김범수 행정사에게도 도움을 요청하셨지요. 그러면서 팩스로 자료를 보내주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팩스를 통해 받은 자료를 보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팩스로 수십 장에 달하는 자료가 왔을 뿐 아니라 그 내용 또한 준 전문가라 해도 될 만큼 깊이가 있었습니다. 사연을 간단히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운전면허증이 없다. 이. 약간의 지능장애가 있다. 삼. 이런 상황인데도 지입차 분양 사기꾼들은 지입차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면서 현대 마이티 삼 점 오 톤 윙바디 중고차를 육천만 원에 넘겼다. 사. 하지만 현재까지 중고차를 받지도 못했다. 오. 중고차의 행방도 모르는데 매달 수백만 원에 달하는 캐피탈 할부금을 내야 한다. 에휴. 지입차 분양 사기꾼들의 목적은 오직 하나! 그냥 일 톤 화물차, 윙바디 등 중고차를 바가지 씌워 판매하는 것! 그렇다 보니 운전면허 없는 갓 스물여성이라도, 운전면허 취득 후 이 년이 안 된 사람이라도, 장애가 있는 경우라도, 외국인이라도 상관없다고 합니다. 무조건 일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시죠? 거짓입니다. 지입차를 포함해 화물운수업을 하기 위해서는 운전면허증 필수입니다. 그 다음 화물운송 종사자 자격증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지입차 분양 사기꾼들은 없어도 된대요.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불법이긴 하지만 운전면허증 없어도 화물운송 종사자 자격증 없어도 지입이라는 사람들이 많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참 할 말이 없습니다. 지입차 분양 사기가 극성입니다. 피해 사례도 갈수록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지입차 분양 사기를 예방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땡땡몬, 땡땡천국에 올라온 택배사원, 물류배송사원 공고 중 월 사백에서 오백 보장, 주거지 인근 보장, 간편입사, 나이 상관없고 외국인 가능이라는 문구가 있으면 거르세요. 왜냐고요? 지입차 분양 사기 광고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장을 해줍니까? 말이 안 되죠. 그리고 그 정도의 고소득을 보장하는데 간편입사가 웬 말입니까? 간편하게 단물만 빼먹고 버리겠다는 말로 들립니다. 지입차 분양 사기는 영혼을 파괴하는 범죄입니다. 명심하시고 지입차 분양 사기꾼들의 수법에 피해를 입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차신만만 김범수 행정사였습니다.